삶은 돼지고기 어리굴젓 두 개, 장어탕 하나, 우렁 된장국 하나, 와다 비빔밥 하나.
찍어주셨나요?
이렇게요.
근데 찐으로 일 년이 됐어. 거의 그 십이월이더라고.
작년에 생각 흐름이 매직 스트로베리 사운드 직원들한테 노스페이스 패딩에 엠에스피가 자수로 바뀐 거 우리도 그냥 단체로 사서 자수 하나씩 하면 어떠냐, 좀 더 본격적으로 팀복으로 팀 유니폼처럼 하면 어떠냐, 야구 잠바로 하자, 우리 빠져넣었으니까 여기 뭐 패치 좋아하는 거 하나씩 다 담아서 하자, 그거였지.
응. 음.
춥냐 여기가?
어. 지금 오빠 그 자랑 좀 해주십시오, 이거.
패딩 자랑을 한번 할까요?
아,
아하.
아, 이걸 한번 보십시오.
아,
와. 자세히는 처음 보네요.
이게 누구 사인일까요? 고트 규성님과 유니폼 교환을 했습니다.
와,
와.
올겨울은 이제 요 패딩 하나만으로 날려고 합니다.
저는 이게 이제 그 문대만 때부터 입었던 패딩인데 여기 이게 빵꾸가 난 거를 여기 이제 제가 덮어놨거든요.
네.
이걸 굉장히 잘 쓰고 잘 입고 드라이도 하고 물빨래도 하고 이렇게 하, 합니다만 어, 언제까지 이렇게 입어야 되나, 이것보다 더 따뜻한 게 없나 그런 생각도 좀 드네요.
음.
그 촬영할 때, 출근할 때 전투복이 필요하잖아.
그러면 요건 어때?
어떻게?
여기에 우리 그 인쇄라는 거지. 전산 인쇄? 뭐지?
와,
비디에스를 박는 건가?
여기다가 비디에스를 바, 어,
오바로크, 오바로크.
오.
오바로크에서 다 나눠주자. 우리 같이 패딩 이렇게 해갖고. 어떻게 생각해?
와우.
좋습니다.
간지날 것 같아.
It's real.
교복, 교복.
It's real 교복.
처음에 생각했던 건 이, 이런 거였어.
뭔데?
오, 좋아.
오.
여기에 패치를 붙이는 거지.
아.
좋아. 나 패치 같은 거 굉장히 많이 모았었거든. 실제로 동묘에서 그걸 사서 이걸 다 붙이고 그랬어.
음.
그리고 진짜 간지 중에 하나가 그 페스티벌 같은 데 가면은 청자켓에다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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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가 지금까지 다녔던 티켓 그 팔찌를 박아.
음.
전리품 같은 거지. 난 그게 너무 멋있더라고.
와, 그거 안 해져?
이거 진짜 멋있네요, 그게.
종이?
천이라서?
아, 천, 천이야.
그 패치도 좋은데 약간 숫자 같은 거 있잖아. 의미 있는 거.
아,
요런 걸 싹 한번 박으면은 또.
어, 의미 있는 거. 무슨 숫자가 의미가 있지?
백만 어때? 백만.
오, 백만 좋다.
아, 백만 기념. 백만 기념으로 하자.
아, 백만.
와, 백만 기념.
백만 기념을 해. 백만 one million 일 엠.
팀 자켓. 군대 느낌으로 가나요? 스포츠 팀으로 가나요?
제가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
<laughs>
빠더너스가 원래 야구팀 이름이에요.
아,
맞아요.
엘지 트윈스, 두산 베어스, 서울 빠더너스. 그러면은 야구로 가야겠다. 빠던 하는 사람 빠더너.
네네.
빠더너스.
나는 조금 그 오래 입을 수 있는 거 했으면 좋겠어.
음, 음,
아들도 물려주고.
어, 옷은 막 되게 무겁고 되게 투박해 보이는데 입으면 입을수록 예뻐지잖아.
음.
사실 그런 옷들이 좀 낡아도 약간 어,
길들어서.
가죽, 가죽.
가죽.
영수 형한테 물어보면 되지.
음.
아, 영수 형이 누구냐면요, SANDPIPER라고 저희 뭐 후암동 시절부터 이제 실제로 가까웠고.
그리고 형들이 좋아해서 평상시에도 자주 입었잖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진짜 많이 입고 나왔잖아요.
우리 그 난 아직도 기억나는 게 여러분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그 홈비디오에서 그 너 이거 이뻐서 줘 장미꽃 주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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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때도 입고 있었고.
해봅시다.
네.
안 될 게 뭐가 있겠습니까?
맞아.
그러고 그게 작년 십이월?
십이월.
한 십일 개월 걸려서 오늘 최종 샘플 보러 가고.
처음에는 한 삼 개월, 삼 개월 후에 내려고 했잖아요, 그때.
맞아.
맞아. 바로 그 겨울에.
네.
근데 어떻게 처음엔 영수 형을 떠올렸어?
우리 처음 만난 게
우리 로고 만들 때야.
뭉땡이 로고 만들 때 모춘 형의 친구 그때 알게 돼가지고
음.
엄청 많이 샀지?
거기서 옷을 많이 샀지. 그 작업, 작업실도 근처였어. 우리 후암동일 때 형, 형도 근처였어. 차 온다, 가자.
아니, <laughs> 안녕하세요.
연예인이다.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찍은 거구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슈프림 옆에 우리 거 있다.
<laughs> 와우.
여기 완전 다르네요.
그래서 아직 그냥 주차장 컨셉으로 그냥. 그래서 그냥 이렇게 그냥 편하게 뭐 여타 생각하는 브랜드 매장이 아니라 우리가 좋아하는 공간이니까 니네 와서 그냥 놀다 가, 이런 느낌. 앉아서 쉬다 가고 놀다 가고.
이거 이것도 가죽 좋은 걸로 알고
어, 그거 되게 좋은 거지. 이, 나 동생이 가족하는 동생들 많으니까. 여기는 이제 피팅룸도 없이 그냥 이렇게 블라인드 내려놓고
멋있네요.
예.
그냥 들어가서 입어봐 하고, 여기도 이제 우리가 어, 내가 바잉하는 챌린저랑 이런 거 좀 놀려고 만들어 놓은 거야.
아. 혹시 저는 형, 형님인가요?
아, 이거는 내 동생이야. 이거를 그러니까 나보고 찍자고 그랬는데 아, 못 찍겠더라고.
음.
그래가지고 나보다 좀 더 멋있는 동생을. 이런 장미는 그러니까 미국 문화, 엘에이 쪽이나 이쪽 미국 문화에 좀 예전 서브컬처 쪽에 장미라는 심볼 같은 그 고유의 그런 느낌이 있잖아.
저 장미의 뜻은 뭐예요?
나도 맨 처음에는 다른 로고를 쓰다가 변화하고 싶다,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것들로 좀 채우고 싶다 해서 만들어서 처음에 이제 했던 게 이제 장미였어.
왜 왔어?
고견을 엿듣고자.
아, 고견? 고견?
아니, 저희가 전부 까만 패딩을 맨날 입고 다니는데 요거 말고 조금 다른 거를 좀 입고 싶은데 거기다 플러스 팀복처럼 저희 팀 유니폼 같은 거를 좀 하나 하고 싶은데, 네.
아, 아. 응. 유니폼.
근데 거기에 이제 저희가 생각한 거는 이제 저희가 백만이 돼가지고 백만 기념으로 그걸 잠바일지 뭐, 근데 후드는 많이 했, 했으니까
그지? 그거 뭐 저기 뭐 모베러 그 대머리랑 많이 하잖아. 아, 이런 거 좀 올려줘요. 이런 거 좀 올려줘. 이 새끼 직원이랑 엄청 친해요.
이게
혹시 또 막 오해할까봐 그러는데 엄청 친하고.
아니 그 어릴 때 친구
어, 어릴 때 친구지. 이건 재수학원에서 만났는데 하고 있는 분야도 좀 비슷하고 하다 보니까 뭐가 있을까? 뭐 사실 우리 브랜드에서 제일 잘 만들 수 있는 것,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이거보다 좋게 만들 수 없다라고 이제 나는 자부하는 거는 이제 뭐 varsity 쪽이나 뭐 요런 쪽으로 나는
바시티가 그 약간 야구 잠바 같은
어 야구 잠바. 그러니까 티 내고 이럴 거면은 varsity가 낫지 않나? varsity 같은 경우에는 또 니들이 백만이니까 원래 varsity 기념이 막 우리 팀이다라는 그런 거를 막 나타내는 거잖아. 대학 어 막 대학교에서도 막 우리 무슨 과고 뭐 체육하는 사람이고 뭐 미술하는 사람이고 이런 걸 자기들끼리 동질감 느끼려고 하는 거니까 varsity가 괜찮을 것 같아.
아 우승 우승 몇 회.
나는 막 니들이 기념할 수 있는 이런 패치도 막 달아주고 니들이 좀 원하는 어떤 것들이 있을 테니까 그거를 대략적으로 정리를 해서 그렇게 하는 걸로.
그러면 저희가 디자인 들어가는 거를 정리를 해가지고 보내드리면.
응, 응.
완전 maximalist, 쌉 maximalist인데 쌉 maximalism으로 가도 괜찮나요?
응. 어, 그래도 상관은 없어. 근데 판매를 할 거면 어느 정도 허용치가 어, 있어야 되지 않겠나?
아
어, 좀 어느 정도 maximal하지만 사람들이 어, 나 이거 입고 싶어라는 느낌이 들어야 되니까 뭐 다 당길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가격은 다른 여타 굿즈보다 확실히 비쌀 거야.
네네.
그 사람들 판매가보다 우리 원가가 더 비쌀 수 있어. 근데 똑같은 가격에 이 정도 상급 퀄리티에 이 정도의 제품을 만들 거면 어딜 가나 이 정도 가격은 무조건 나오는 거고 비교가 안 되게 어쨌든 최상으로 만들 테니 그런 거 걱정하지 말고
아.
네.
그래 잘 만들어 볼게.
그 결정적으로 우리가 이거를 맥도날드 굿즈 이런 것처럼 맥도날드 직원들만 입는 그거 뭐더라? 파이브 가이즈 모자가 있어.
응,
이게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거는 찐으로 직원들만 입는 옷이라서 판매용이 아니다 였는데 그거 최소 수량이 있었지.
맞아.
최소 수량만 하고 나머지는 우리가 판매를 할 수 있으면 하고
그냥 인터넷에서 과잠 맞추듯이 하면은 열두 개도 되는데 그 좀 소가죽
응. 제일 좋은 걸로.
그렇게 하려면은 이제 공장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뭐 최소가 백 장이랬나?
맞아, 백장이라고 했어.
의미 담아서 하는 거니까 좀 좋은 거, 좋은 걸로 오래 보관할 수 있게.
응. 우리 내부에서도 디자인 회의를 이월에 했더라고.
이월?
어, 이천이십삼 년 이월.
아니, 자, 요게 이제 저희 그 지금 도화지거든요.
음.
이게 정말 저희 도화지거든요.
근데 이거 색깔이 뭐 픽스는 아니지.
아니죠.
음.
근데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요 이제 빳빳한 가죽.
아, 맞아요.
요거는 맞죠?
묵직해요.
이거 사슴머리 트로피 같은 거 아닌가? 사냥감들. 우리가 가진 한 것들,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
네.
이거 여기다 다 이렇게 하나하나씩 다 문신처럼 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덕지덕지 붙여도 되나요?
덕지덕지 붙여둘수록 좋죠. 어떻게 보면은.
대신 의미를 담은.
의미를 담죠. 제일 좋아하는 게 뭐예요? 제일 좋아하는 문양, 무늬.
안양 로고 있네.
오, 맞다.
오, 저 집에 많거든요. 제가 내일, 내일 하나 가져올게요.
괜찮아.
괜찮을 것 같아.
괜찮아.
문양 같은 게 많이 들어가겠다. 맞아.
처음에 의도가 뭐죠? 저희 팀복 아닙니까?
우리 출근할 때 입는 유니폼. 우리 업무복 출근해서 라카에다가 옷 갈아입고 이거 입고 이거 입고 출근하고 이제 일하기 시작한다.
응, 응, 응.
우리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우리 BDNS 하기 전에 우리 그 개념만 갖고 있었을 때 이름들이 있잖아요.
응, 응, 응.
아, 빠던이 뭔가 너무 멋있는 것 같아. 빠던.
응.
빠던 하는 사람들 빠더너스 어때? 야, 근데 잠깐만, 빠던, 빠던이 영어로 배트 플립이야. 배트 플리퍼스 어때? 이것도 후보에 있었거든요.
후보였다고 했죠.
근데 너무 어, 너무 길고 이래갖고 빠더너스로 하자 했는데 배트 플리퍼스가 다시 와도 되지. 근데 이건 온 게 아니지. 우리 늘 우리 마음 옆에 있었던 거지.
비에프.
어, 우와, 베스트 프렌드도 되겠네요.
일 엠, 원 밀리언. 이거지? 이, 이거 맞지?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아, 아닌데?
<laughs> 아니구만.
너무 많, 너무 많이 적었네. 그러면 내가 먼저 하고 싶은 거 하나 혹시 하면 돼?
어, 좋지, 좋지.
이거를 누가 마, 누가 만들었는지.
응, 응.
그 요즘 계란이나 이런 거 보면은 생산자 실물 그 부분들이 나오잖아.
응.
그것처럼 띠부띠부실 중에 공장장님이 제일 좋거든, 개인적으로.
아, 귀여워요. 그거 제일 귀여워요.
공장장님 얼굴이나 이런 게 여기 있으면 어떨까요?
아, 저는 숫자 백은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 생각해요.
아, 숫자 백
맞습니다.
기념이니까.
네.
완전.
아까 얘기 나왔던 벨트 플리퍼.
오, 배트 플리퍼.
와, 와!
와, 갑자기 쌉고수가 됐네.
장장 몇 개월의 프로젝트죠 이게?
최장이야, 최장.
작년 십이월이었나요?
아, 난 저희도 이거 그냥 기록하는 거거든요.
맞아.
이거의 흔적들을 기록하는 거예요. 오늘 그래픽 샘플들이 나와가지고 이거를 또 기록하는 건데 다음번 촬영 또 언제 될지 모릅니다. 게다가 이게 편집돼서 실제 옷이 나올 때는 또 어떻게 될지도 또 모르고요.
네. 맞아, 맞아.
재밌겠다.
음.
또 언제 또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저희가?
이게 또 나와야 될 텐데 그만큼 공을 들여 만든다는 거겠죠.
맞아요. 알 수 없어요, 또.
왜냐면 저희 성격 아시겠지만 요, 요만한 그 기대심, 인내심을 갖고 하는 일이 많이 없거든요.
음.
그 이유가 또 한두 푼 드는 게 아니잖아요.
핸드폰이 들고
네.
정성스럽게.
이거 사실 올 겨울부터 입고 싶었던 거거든요.
맞아.
겨울 다 가버리게 생겼습니다 지금. 오늘은 이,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일이거든요.
와, 맞아요.
이월 이십일일에 저희를 기억해 주십시오.
어, 영상 일기네요.
네, 영상일기예요.
디자인 회의 해가지고 추려진 요소들로 첫 번째 샘플을 요청을 드렸는데 그게 이제 오늘 나왔다고 해갖고 그거 한번 확인하고 디테일한 부분들 좀 수정을 또 요청드리러 가는 길입니다.
음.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varsity 자켓이기 때문에 팔 부분은 또, 또 좋은 가죽을 써야 될 것 같아서 흰색이나 아이보리에 팔 가죽 부분이 들어갈 거고 몸판에는 네이비나 블랙 중에 고민을 하다가 네이비가 좀 더 괜찮다는 의견이 많아서 그걸로 일단 결정이 됐습니다.
음. 음.
홍이 형 취향도 있고 또 진혁이 형 취향도 있고 다른 팀원들 취향도 있는데 그거를 다 맞추, 맞추기가 예, 되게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듣기로는 그 만약에 maximal한 걸로 했을 때 그 한 개만 만든다고 했을 때 자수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나온다고 하시는.
네네. 아, 당연하죠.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 지금 이거 펀칭 값만 지금 몇백이거든요.
아, 그래요?
만약에 멤버별로 열 장이에요?
예.
그러면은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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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이렇게 들어갈 거야, 아마 제 생각에는.
아, 네.
현실적으로 좀, 그러니까 좀 불가능할 것 같아요, 저는. 이게 펠트지가 원래 그걸로 진행을 하려고 하다가 이게 퀄리티는 원래 이런 면트위를 쓰는 게 더 좋아서 썼는데 울하고 이게 바- 서로 이제 상성이 별로 안 좋아서 좀 뭐라고 해야 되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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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이게 패치가 좀 떠 보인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저도 지금 다 변경을 하려고 하거든요.
음. 네.
아마 펠트지로 들어가면은 느낌이 다르긴 할 거예요.
네.
이게 울이고 이, 이거는 괜찮잖아요.
네.
지금 울하고 이런 부클하고 섞이니까 괜찮은 건데.
네네네. 네. 요 느낌인 거죠.
아, 그렇죠.
네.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그 이 차로 샘플을 요청드리고 돌아가는 길입니다.
네.
네. 저희 팀이 거의 한 열 명 정도 되니까 모두의 의견을 맞추기는 굉장히 좀 어려울 것 같고 걱정이 돼요.
그것도 방법을 찾아가 봐야겠죠. 형 오빠가 꽉꽉 다 넣은 걸 하고 싶어 했지. Maximalism. 또 맞아.
그 얘기만 한, 한다 했잖아.
이건 진짜 좋아하는 거니까 내가 좋아하는 거 다 넣어도 되지 않나?
근데
이거였지.
팀원들 안에서도
생각이 너무 다르니까.
그냥 오리지널 기본파랑 커스터마이징 하자 파, 그리고 다 들어가 있는 거, 이렇게 세, 세, 세 가지 파가 갈렸었지.
응, 맞아. 어, 세 가지로 봤어.
그래서 지금은 중간, 중간쯤 됐나?
그래서 나올 수 있나 싶었는데 나왔네.
이 정도 장기 프로젝트는 알바몬 다음이야. 그때 시, 시작이 몇 월이라고?
시작이 이십이 년 십이월.
두 달 후에 내자, 뭐 삼월에 내자, 삼월에 더워서 입겠냐.
맞아, 맞아. 음.
맞아 맞아. 결국 그러다가 연말에 내자.
우리 굿즈 만들 때랑 바시티 만들 때랑 제일 다른 게 뭐야?
어차피 우리 팀복으로 시작했으니까 넣고 싶은 거 냅다 다 때려박자.
맞아.
말레이시아에 자기네 저기를 갔는데 네가 지금까지 그렸던 그림을 좀 전시회를 할 수 없겠냐 그렇게 돼서 미국에서 세 번인가 하고 도쿄에서는 수시로 하고 그리고 이번에 우리한테 온 게 그림 좋아하시고 디자인 좋아하는 사람들은 와서 볼만할 것 같아.
아,
토일 행사하는데 그날 뭐 기타리스트 와서 연주도 할 거고.
아 그래서 저희가 아, 아까 보여드리려고 했던 게 메시 월드컵 우승했을 때 유니폼 액자를 만들어 놓잖아요.
응.
그 저희 요거 저희도 이거 저희 팀복이자 백만 기념이니까 액자로 만들려고요.
응, 응, 응.
약간 요런 식으로 그냥 지금 얹어놓기만 한 건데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어, 걸어놓으려고.
아니, 일단 옷을 좀 보면은 이게
와.
와, 진짜.
상훈이 사이즈인데 이게 약간 좀 위에서부터 설명을 하자면은 이거는 이제 일단 립부터가 뭐 과잠바라고 하지? 그 알지?
음.
과잠바 그 대학 다니는 그런데 이제 들어가는 립이 이제 아크릴, 폴리 이런 게 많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제 좀 입다 보면은 일어나고. 근데 이거는 에이더블유라고 이제 울하고 아크릴 혼방을 쓴 거야. 덜 까끌거리고 그리고 이제 일어나는 그런 보풀들이 확실히 그런 거보다 확실히 적을 거고, 상훈이가 계속 최고로 좋은 걸 하고 싶다 그래서 일본에서 울을 받은 거야. 근데 이제 고밀도의 울, 그리고 이게 아마 팔백삼십에서 팔백오십 그램 정도 될 거야, 울이. 그러니까 굉장히 좀 무거워 들어보면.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가볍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은 아닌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과잠바 같은 데서 쓰는 거는 사실 가죽을 쓰진 못하고, 어, 그렇지, 레자 합성 피혁을 쓰는 거지.
레자가
겉으로 봤을 때는 사실 이렇게 입어놓고 보면은 겉으로 보기엔 진짜 똑같이 보인단 말이야.
똑같아.
근데 입다 보면은 이게 내구성이나 뭐 방풍이나 이런 거에 그런 입을 때 진짜로 체감되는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입다 보면 분명히 이거를 좀 비싸다고 생각하고 사시는 분들도 이제 해가 지날수록 느낄 수 있을 거야. 아, 진짜 이게 좋은 거구나라고. 가죽도 마찬가지로 그 합성 피혁이 아니라 천연 calfskin, calfskin이 그 송아지 가죽인데 이렇게 유연한 가죽을 쓴 거야.
음.
그래서 만져보면은 음, 달라. 거기다가 이제 백색으로 이제 염료를 써서 이제 입힌 거고. 근데 입다 보면은 막 뭔가 막 갈라지고 막 깨지고 막 벗, 생활하다가 막 벗겨지고 막 이런 흔적들이 입었을 때 훨씬 멋있지 않나. 음, 가죽은 이렇게 주름이 가잖아. 근데 합성 피혁은 깨끗하단 말이야.
음.
그냥 쫙 떨어진단 말이지. 근데 반짝반짝하고. 근데 이런 걸 썼을 때 자연스러운 이런 질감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느껴봤으면 좋겠어. 근데 이제 안감도 국내에서 좀 구할 수 있는 괜찮은 원단, 그러니까 겉감으로 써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한 원단을 썼고, 어, 음, 백, 백 장에 몇
여기 이거 백, 백 장에
백 장 한 장.
번.
한 여기 저희가 name tag 적으려고.
음, 음. 이런 varsity 같은 경우에 뭐 일반 플랫폼 같은 데 치면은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대 이렇게 형성이 돼 있을 거야. 비싸면 삼십만 원. 근데 이거는 원가가 시중에서 팔고 있는 varsity의 판매가보다 높을 수도 있어, 이게. 어. 그러니까 정말 좀 좋은 옷이니까 지불하는 게 옷의 퀄리티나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의심할 필요가 없는 옷이야.
잘 모르는데 와인도 빈티지 와인이라고 오랫동안 두고 먹는 와인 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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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태어난 해에 하는 것도 있고 지금 거 사서 오래 묵혀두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러니까 그 오래 보관할 수 있는 와인이 또 따로 있다 하더라고요.
어. 어, 그렇겠지.
이게 이거는 좀 오래 입고 오래 오래
보관할 수, 와, 이거는 계속 입을 수 있지, 사실. 그러니까 요것도 입다 보면 분명히 울도 까질 거고 뭐 날아갈 수도 있고 가죽도 막 주름이 잡히고 그런 자연스러운 그런 것들이 이게 예쁜 옷이 될 거야.
고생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형 감사합니다.
음, 아니야. 이거
한국의 팀복 중에 제일 고퀄이지 않을까요?
팀복을 사실 이 정도 고퀄로 맞추는 데는 사실 없지.
나사 말고는.
이 정도 단가에 되는 옷을 누가 팀복으로 맞춰 그거를.
그리고 팀원이 당시에 열두 명이었는데 백 장 뽑는 정신 나간 회사도 없을 거고.
아, 그치, 그치. 어.
<laughs> 최소 수량 맞춘다고.
다리를 다쳐가지고
네.
안 맞으면 어떡하지?
오, 진짜
왜? 와 진짜 다르다. 아 진짜
진짜 예쁘다.
<laughs> 오,
다르다.
와.
오바를 길거리에서 좀 봤으면 좋겠다.
아니 진짜 뻣뻣하다.
누가 입고 다니는 걸.
네 진짜.
백 장 중에 실제로 나가는 거는 팔십 장 되려나?
아 진짜 이쁘다. 어 팔십 장?
와, 멋있다.
무거울 거야, 묵직할 거야.
와 씨.
울도 되게 고중량의 울이고 그래서.
이거는 누, 누구 거예요, 세인아?
이거 영수 형님 겁니다.
아, 나, 아, 나 입어서 도움이 안 돼.
아, 한 번만, 한 번만 입어주세요.
아, 입어주세요.
아니,
형!
아, 한 번만
야,
아니 왜냐면 형님 만드신 분이 와.
입어주세요.
와, 와.
오.
너무 잘 어울리세요.
태가 다른데요?
잘 입었으면 좋겠다.
아.
와, 진짜 너무 멋있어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응, 잘 입었으면 좋겠어.
아, 형 근데 이거는 밑에 레이어드 한 게 어디 정도까지 나오면 이뻐요?
아, 대충 입어. 각자 스타일대로.
센터만 맞춰가지고 문상훈 센터로 해서.
네.
센터 맞나?
여기 이제 저희가 말씀드렸던 사 백 개 한정이고요.
와, 백분의 몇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몇 번째인지 나올, 나갈 거고요. 저희 박스는 이렇게 나갑니다. 박스 이렇게 나가고 여기에 받으시는 분의 성함을 써드립니다.
네. 저 빈칸에 성함을 써야 된다 말씀이시죠?
네.
이게 백 개 중에 저희 내부 거를 넘버링을 먼저 하고 이름도 쓰고 그 다음부터 이제 받아보시는 분들의 숫자를 이어서 적는 거고.
혹시 너 거의 일을 먼, 먼저 연습 한번 해도 돼?
백분의 일 번. 아, 잠깐 잠깐만.
잠깐만요.
일 번 첫 번째 거.
그냥 그냥 할래 나는.
와, 희망이 일 번. 아이고, 엄청 크네. 두께가 엄청나네.
내려놔.
진짜 웅장하다.